쿠팡에서 판매하는 엄마 몰래 몰컴하기 딱 좋은 저소음 일왕 키보드가 드디어 출시되었습니다. 이 제품은 키감이 정말 너무 잘 나왔어요. 포속포속 부드럽게 오일리한 무른 크레파스로 글을 쓰는 느낌이 난다고 할까요? 깊고 풍부하면서 포각거리는 이 느낌이 진짜 사람 미치게 만드는 느낌이네요. 여기 들어간 이 스위치가 아주 요물입니다. 현존하는 리니어 저소음 스위치 중에서 이 느낌을 따라올 애가 없어요. 이 점 사 지 무선, 블루투스 무선 연결이 가능하고 Caps Lock keycap 안에 무선 on off 스위치가 숨어 있습니다. Flex 커팅이 들어간 부드러운 피씨 보강판이 장착되어 하우징 자체에서 유연한 타건감을 느낄 수 있고 스위치 교체도 가능한 이 제품의 이름은 SPM PL 백팔 더블유 목새입니다. 사무실에서 사용하기 좋은 저소음 키보드 타건 소리 들려드릴게요.